알파한의 수능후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입시를 읽어주는 멘토 알파한입니다. 수능이 이 주도 채 안 남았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년에 쳤던 수능 후기를 바탕으로 수험생분들께 드릴 수 있는 여러가지 꿀팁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선 수능 전날. 수능 전날은 정말로 사실 잠이 안 옵니다. 저 또한 열두 시에 잠을 청하려 했지만 실제로 잔 건 한 시쯤 돼서 잤어요. 그 한 시 돼서 잔 것도 사실 원래는 되게 떨려서 못 잘 것 같았는데 그 전날 공부를 워낙 열심히 하고 지쳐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잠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섯 시에 깼습니다. 그만큼 그 전날은 잠이 잘 안 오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 공부를 마지막까지 해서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섯 시에 기상해서 이제 씻고 저는 아침을 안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모의고사나 수능날 아침이나 점심을 먹으면 체하고 되게 긴장이 더 오히려 돼가지고 일부러 밥을 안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수험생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그냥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아파트를 나와 수험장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수험장까지 저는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였지만 수험생분들 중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넉넉하게 시간을 잡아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수험장 정문을 도착하니 일곱 시 십오 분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다른 고등학교에서 수능 응원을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도 시간이고 제가 치는 고등학교에서 많은 응원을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비교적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거의 관계자분께 수험표와 신분증을 제시하고 정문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입실에서 일곱 시 이십 분에 자리를 확인하고 착석했습니다. 그렇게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자리에 착석해서 저는 박카스 두 병을 마시고 이제 국어 모의고사를 여느 때랑 다름없이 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곱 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 돼서 갑자기 방송이 울렸습니다. 영어 듣기 평가를 위한 예비 방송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한 오 분 정도는 조금 방해가 돼서 잠깐 쉬고 있었고 그 방송이 끝나자마자 다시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저는 그 수험장에 총 서른네 명 중에서 두 번째로 들어갔는데 이제 일곱 시 사십 분, 오십 분이 되니까 한두 명씩 더 오더라고요. 그리고 여덟 시 십 분이 돼서 이제 종이 울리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덟 시 십 분이 되니 선생님 두 분께서 입장하셨습니다. 그리고 학생들 보고 가방을 앞으로 꺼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핸드폰과 전자기기를 소지하고 있는 것을 다 지퍼백에 넣어서 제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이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떨렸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삼십 분 동안은 정말 정적이 흐름과 동시에 제가 지금까지 그 어떤 모의고사에서도 느끼지 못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목캔디 하나를 입에 넣고 계속 심호흡을 하면서 그냥 이 시험 제발 잘 끝낼 수 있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친구들한테 감사하면서 시간을 보내니 어느덧 제 눈앞에는 국어 시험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여덟 시 사십 분이 되었습니다. 이제 화작문을 풀어야 되는데 정말 온몸이 떨리더라고요. 일 번부터 삼 번 문제 보통 모의고사에서는 정말 쉽게 풀었는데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차근차근 어쨌거나 수능을 풀어야 된다는 가정하에 계속 풀다 보니 그래도 진정이 되었고 문법, 문학을 조금씩 풀고 나서야 이제 모의고사를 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십팔 번 오버슈팅 비문학 지문이 나왔습니다. 그 지문을 보자마자 저는 아, 이걸 풀어야 올해 대학을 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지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워낙 어려운 지문이고 내용도 방대하다 보니 제대로 지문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제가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했는데 문학부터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학부터 푸니까 문학 또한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비문학 지문으로 들어와 오버슈팅을 차근차근 계속 풀어나가는데 여기서 수험생분들께 하나 하고 싶은 말은 모의고사 때 본인이 했던 습관을 수능 때 부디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원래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번호 순서대로 풀다가 갑자기 문학부터 풀려니까 눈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비문학, 문학 본인이 풀었던 방식대로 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버슈팅 지문을 끙끙 앓으면서 풀었고 문학 지문 하나를 더 건너뛰어서 비문학을 풀게 되었습니다. 그 지문 또한 작년에 호프만 부호화, 부호화 법칙이라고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었죠. 그 지문이 나왔을 때 저는 그 지문만큼은 건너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학을 먼저 풀고 이 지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문학 지문을 풀고 다시 돌아왔다 보니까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그 지문을 빨리 읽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다행히 그 지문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문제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으며 정말 마지막 문제를 풀자마자 종이 쳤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그 마지막 문제는 틀렸습니다. 그렇게 제 일 교시는 끝났습니다.
그리고는 국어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은 이미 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교실에 들어와서 목캔디를 하나 먹고 조금 쉬다 보니 어느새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수학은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비킬러 문제 스물일곱 문제와 킬러 문제 세 문제 이십일, 이십구, 삼십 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킬러 문제들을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해서 풀긴 다 풀었는데 원래 쉽게 풀리던 문제들도 긴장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 검산도 계속하게 되고 시간이 보통보다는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이 나왔는데 이때 전 또 직감했습니다. 이 셋 중에 하나를 풀어야 올해 대학을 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답계수 법칙이 깨진 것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을 먼저 건드렸는데 이십구 번이 생각처럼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원래 제가 기하를 미적분보다도 잘했는데 기하가 그렇게 풀리지 않아서 아, 이번에는 이십일 번 안 풀면은 진짜 끝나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한 사오십 분 정도 그 미적분 한 문제에 계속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십 분 정도 걸려서 그 문제를 풀고 이십구 번도 어느 정도 시간이 남았길래 풀고 삼십 번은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시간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돼서 남은 시간 동안 쉬운 문제들을 검토하고 나니 수학도 어느새 끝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 때 제가 수험생분들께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답을 맞추지 마세요. 답을 맞추지 말고 친구들과 같이 먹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친구들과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리는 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누가 더 잘 봤냐 또는 난이도 문제를 신경 쓰게 되고 그러다 보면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수능날 아무도 없는데 혼자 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원래 저는 모의고사 날 점심을 잘 안 먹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수능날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긴장이 풀렸는지 그리고 또 배가 너무 고파서 싸온 밥에 곰국을 말아서 계란말이랑 콩자반이랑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수능날이 굉장히 추워서 저는 유자차도 따로 싸갔는데 유자차마저 다 먹고 나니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실로 다시 돌아왔는데 역시 교실은 정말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과학 필기 노트를 챙겨서 나가서 한 이십 분 정도 공부를 한 후에 다시 들어와서 조용히 영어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영어 시간입니다. 영어 시간은 다들 아시다시피 처음에 열일곱 문제의 듣기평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듣기평가 문제가 사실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이 쉬운 문제 절대 얕봐서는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듣기평가는 다른 지문 문제와 달리 한번 놓치면은 다시는 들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학생들이 모의고사에서 듣기평가 문제 때 다른 문제를 같이 풀었는데 이 실수를 절대 수능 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어 시간에 점심을 먹고 난 후라 되게 나른했습니다. 나른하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풀린 상태라 어느 정도 해이해져 있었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영어 시간에 검토도 안 했습니다. 어차피 절대평가고 그렇게 대학에 반영이 크지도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했다 보니 결과적으로 점수는 팔십구 점이 나왔고 B를 받았습니다. 수험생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말고 끝까지 검토해서 구십 점 이상 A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한국사와 과학탐구만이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이때쯤이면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특히 한국사 때는 진짜 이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끝나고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국사 절대 얕봐서는 안 됩니다. 유월, 구월 모의고사에 비해서 한국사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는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랬죠. 올해도 아마 그럴 것입니다. 한국사 삼 등급, 사 등급 최저만 맞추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칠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원래 한국사를 십 분 정도 풀고 과학 공부를 하는 스타일인데 수능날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한국사 정말 다 풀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한번 다 풀고 계속 검토를 하긴 했었죠. 그런데 제대로 맞을 수 있는 문제가 열 문제밖에 안 됐습니다. 나머지는 두 개, 두 보기 중에서 아리까리 있거나 아니면 정말 모르는 보기도 있었죠. 물론 결과적으로는 이 등급으로 B를 받긴 했지만 그렇다고 한국사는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과목입니다. 한국사 영역이 끝나면 쉬는 시간 없이 바로 과학탐구가 시작됩니다. 이 쉬는 시간이 없다는 것은 되게 중요한 사실인데요. 이때는 화장실도 딱히 갈 수가 없고 필기 노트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 사탕 하나만 입에 딱 물고 시험을 봤습니다. 그런데 과학탐구 영역 또는 사회탐구 영역 정말 끝까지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이때쯤 되면 진짜 빨리 끝나고 싶고 지치고 힘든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때 이 점과 삼 점이 재수와 현역을 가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이때 끝까지 마지막 일 분에 검토를 해서 이 점짜리와 삼 점짜리를 하나씩 건졌고요. 이에 서울교대를 올 수 있었습니다. 이만큼 탐구 과목이 굉장히 중요하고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이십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요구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마지막이라는 마음가짐으로 부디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 반 종이 울리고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고사실별로 퇴실하라는 방송이 들리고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수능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 또 행복감, 한편으로는 무력감, 공허함 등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어머님께 감사하다는 인사, 그리고 잘 치고 돌아왔다는 인사를 드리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다섯 시가 돼서 국어와 영어, 수학까지 아마 답안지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는 여덟 시 십 분 정도 돼서 탐구 과목 답안지를 볼 수 있을 건데요. 이제 가채점지까지 채점을 하면은 여러분이 하실 일은 끝났습니다. 이제도 채 안 남았는데? 어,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제 수능 후기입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느끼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은 아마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십일월 십오일에 있을 수능에서 본인이 직접 경험하고 서사모의 수능 후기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서사모 유튜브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한국사가 끝나면 과학탐구 영역까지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 지금 저기 찍고 계신 거예요? 아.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